인천 소비자 물가가 전년 동월 대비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농축수산물과 전기 가스 부분에서 가장 많이 가격이 올랐는데요. 시민들의 장바구니 부담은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.
시월 인천 소비자 물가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지난 삼월 이후 칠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입니다. 농축수산물의 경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칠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. 전년 동월 대비 사과는 팔십삼 점 육 퍼센트, 상추는 오십일 퍼센트 오르는 등 일부 농축수산물의 가격이 크게 올랐는데 이상저온으로 출하가 늦어지면서 가격 불안이 생긴 것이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
그래도 기상 여건의 영향을 많이 받는 어, 뭐 곡물, 이렇게 농산물 중에서도 특히 이제 채소나 과실 같은 경우에는 그 수확량에 좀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이제 물, 동, 전년 동월비가 좀 높게 나타난 것 같습니다.
전기·가스 수도 부분에선 전년 동월 대비 팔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. 전기료 십사 퍼센트, 지역 난방비 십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 유류 중에서 휘발유는 칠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중동 전쟁 등의 이유로 국제유가가 큰 폭의 등락을 거듭하고 있어 앞으로의 유가는 불확실성이 큰 상황입니다.
또 이제 석유류 가격 안정 효과가 점차 사라지면서 어, 소비자 물가는 오르고.
물가 상승률이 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시민들의 장바구니 부담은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.